임무 외 시간이라 흔치 않은 기회군요.
이번에는 이블린, 카이사르, 아스트라로 점수를 얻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빨간 폼페이 형님의 패턴이 상당히 조랄 맞으실 겁니다. 그리고 패링도 쳐야 얻는 조작 점수도 힘드시겠죠. 하지만 이 두 가지는 맞으면 맞을수록 늘어나는 실력에 속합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집중하셔야 하는 건 바로 우리 에이전트들의 버프입니다. 특히 그로기 때 이블린 콤보 넣는 것에 정신이 빠져 버프가 사라진지도 모르고 있죠. 이 화면에 보이는 점수는 실제로 강습전을 뛰며 버프를 신경 쓰지 않고 딜하는 것에만 집중해 얻었던 점수입니다. 하지만 버프를 유지하는 것에 집중하여 침착하게 플레이한 결과 무려 점수가 구천 점 가까이 상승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고유수 개별 피증 버프, 원시 벙커의 피증 버프, 카이사르의 전용 엔진 피증 버프와 추가 능력 디버프, 그리고 구조돌격 버프까지 플레이 내내 최대한 상시 유지를 하도록 신경 썼습니다. 실전 영상 보시고 여러분들도 자신의 벽을 허물 수 있도록 빌겠습니다.
이곳은 위험해.
내가 왔다. 이브, 내가 할게.
지금 완벽한 예지.
우리의 영혼이 공명하게.
경계를 넘어가게. 내 방어선을
멜로디에 순응하는 거야.
너의 도망갈 수
서로의 기회야.
반격하는 최선의 방어를 위해 위협을 완전히 제거해.
좋은 기회다.
마지막 경계.
조심해.
지금
나쁘지 않다.
경계를 넘어가게.
한참 멀었네.
내 방어선을 버티는 너의 진짜 바로 이곳이야.
약점에 곡은 세상에 바치는 노래야.
경계를 넘어가겠다. 어서 위험 제거. 내 방어선을 걱정. 반격한다. 위험 요소 확 제거한다. 쓸데없는 발. 지금 경계를 넘어가겠다. 내 방어선을 걱정 마. 최선의 방어를 위해 위협을 완전히 제거한다.
나의 노랫소리가 너와 함께할 거야.
경계를 넘어가겠다. 내 방어선을 걱정 마.